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훈입니다. 오늘 마인크래프트 바로 0.12.에 뭐가 달라졌는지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맨 첫 번째로 ghast. 컴퓨터에서 많이 나오죠. 이제 제가 유리창을 깨고 들어가면 ghast가 날아서 화염포를 발사합니다. 예. 어? 가스트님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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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봅니까? 설마 이걸 봅니까? 아니요. 두 번째로는 엄청 빠른 고양이 오셀롯, 치타 같은. 그리고 여기에는 막 포켓몬 나온다고 했는데 뭐 막 이렇게 오셀롯이랑 같은 노란색이고, 얘도 이제 저기는 ghast처럼 화염포를 발사합니다. 들어가면. 그리고 이건 soul sand랑 netherwork. 이렇게 soul sand에 가면 느려지고요. 두 번째는 좀비. 좀비는 그늘에서만 있죠. 좀비요. 그리고 이런 배들이 많이 달라졌습니다. 그리고 철골렘. 어? 어디 갔냐? 얜 또 어디 갔냐? 예, 이렇게 눈사람 이렇게 두 개 쌓아가지고 호박 올려놓으면 그 변신하는 거 있죠? 그거 있고. 그리고 이거. 요거. 그리고 이건 그냥 모루. 그리고 이건 약간 손상된 모루. 이건 세게 손상된 모루. 얘는 그냥 하는 거. 그리고 여긴 코수염이랑 얼굴 달라졌고요. 아니라 왜 스테이크 심은 어떠냐고요? 저도 모릅니다. 여기 얼굴 이렇게 들면은 이렇게 얼굴이 큽니다. 그리고 막 이것뿐이 아닙니다.
좀비, Wither skeleton, 좀비, 스티브 이런 거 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. 자, 그러면 이제 충분하고 그럼 손으로 못 부십니다. 손으로는 돌처럼 부셔져요. 이제 크리에이티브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많이 달라졌고요. 이렇게 포션 만들 때 필요한 거. 전 아무 포션 못 만들어요. 그래서 물병 갖고 회복 포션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저는요. 네? 전 아무 포션 못 만들어요. 회복 포션밖에 못 만들어요. 이렇게 포션. 받아라, 사탄이 악당. 골렘도 데미지 받나? 뭐야? 뭐야? 주민 좀비가 왜 여기 있냐? 예, 이렇게 잘수. 받아라, 이 골렘이 악당. 우와. 우와, 이 레벨이 이런.
여기 있다.
통수, 앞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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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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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수. 나이스. 어떻게 나가냐? 그럼 이 정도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 우와.